예, 사랑하는 조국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귀한 목회자, 우리 목사님 동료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신학생, 조국교회에 있는 많은 신학생 여러분, 참 오늘 조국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어려움들과 문제는 결국 복음인 본질로의 돌아감과 내용인 성경으로의 충실함을 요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조국교회는 다른 어떤 일보다 성경으로 돌아가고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가까이하고 즐겨 읽는 일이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좋은 책들 중에 성경을 대신할 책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읽어야 한다 하는 것이 대의처럼 모두가 동의하지만 사실 성경을 즐겨 읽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은 우리 모두의 경험이기도 하지요. 이번에 부흥과 개혁사에서 NIV 스터디 성경을 내었습니다. 참 단어와 어, 뜻들을 잘 해석해주고 또 성경의 본문의 배경과 역사적인 지식을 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 지도나 여러 어, 참 어, 도표들을 잘 사용해서 우리가 성경을 더 가까이 하고 즐겨 읽고 사랑할 수 있도록 참 그렇게 좋은 성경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참 성경을 사랑하는 것이 결국 교회의 강함인데 오늘 조국교회가 이 NIV 스터디 바이블을 통해서 더욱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조국교회로 드러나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아픔들을 이겨내고 시대와 세계를 섬기는 조국교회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참 말씀을 사랑하는 좋은 교회가 되도록 잘 사용해 주시고 또 그런 면에서 즐겁고 기쁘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부흥과 개혁사는 이미 스터디 바이블을, 좋은 스터디 바이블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도 풍성하고 이번에 또 이렇게 좋은 책을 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국교회에 유익하도록 잘 사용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